할렐루야. 여기는 베트남에 있는 다낭에 와
다낭.
다낭입니다.
있습니다.
네.
우리 가족세트 전도 일행이 오늘 다낭에 많은 우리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저희가 왔습니다.
도착을 했습니다.
지금 막 도착해서 우리 일행들이 지금 시간은 밤
시간 10시쯤 넘
지금 0시쯤 됐습니다.
10시쯤 됐어요.
10시 한국 시간.
한국은 0시고요. 예.
한국 시간은 지금 0시인데 이 다낭에 우리가 일행들이 도착했습니다.
0시고, 예. 예. 어디 경관을 보니까 이 소감이 어떻습니까? 우리 주변에?
너무 깔끔하고 세련되고.
네. 예.
옛날에 우리가 베트남 하면은 우리 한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이곳에 와서 피를 많이 흘렸던 곳입니다.
<laughs>
그런데 우리가 여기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달려왔기 때문에 베트남의 많은
아멘.
네, 좋습니다.
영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우리 또 임사랑 목사님도 간단하게 해요. 간단하게. 입말씀.
주 안에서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는 그러한 선교 일정이 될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.
네.
화이팅!
네, 우리 모두 주님을 위해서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이 주변에 보니까 이 경관이 상당히 아름답네요.
화이팅!
그렇죠? 우리 한국하고는 틀리게 여러분 저쪽에 나무숲 보이죠? 전체가 나무숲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곳에 우리가 도착을 했습니다. 아름다운 선교, 아름다운 곳에 아름다운 선교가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. 화이팅!
아멘.
네, 화이팅!
할렐루야.